자, 안녕하세요. 저는 이상훈입니다. 제가 오늘부터 이 캠핑 채널, 이 캠핑 브라더스라고 유튜버 채널을 바로 시작합니다. 자, 출발합니다. 저 혼자 하냐고요? 아니죠. 자, 이제 캠핑 브라더스라고 이 캠핑을 아직 전부 다 초보인데 한번 시작해보자 해서 이 팀이 결성이 됐는데, 저희가 한번 오늘 이 초보의 캠핑 캠퍼들을 한번 어떻게 보여드릴지 한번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나한테 물어보지 마.
아니 형, 이게 우리 오늘 중으로 되겠어?
안 돼.
꺼야지, 그걸 꺼야지 어떡하지?
어? 거부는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알았어.
우리 브라더 형들을 찾아야 되는데 어딨나? 자, 저기 보이네요. 자, 여기서 바로 우리 브라더들을 태워가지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형님.
야, 너 왜 이렇게 멋있게 하고 가는 거야? 캠핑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이렇게 갑니다.
응.
아, 안녕하십니까, 이원종입니다.
아, 박준규입니다. 예.
자, 이렇게 출발합니다.
야, 나 이것만 들고 왔어.
마트 왔어요.
너 살 거 없어?
에?
너 살 거 없어?
나는 그냥 껴가지고 하나 두 개만 사면.
그러니까 형은 저것만 사면 된대.
소세지를 왜 사?
소세지를 왜 사?
요리에 소세지는 다 돼 있는 건데.
어?
다 돼 있는 거잖아.
아, 내가 저 만들 제, 아, 참.
근데 이런 거
다 있어요. 응.
아니, 이거는 아니야. 니네 뭘 모르면 가만히 있어.
하나면 돼.
야, 근데 값이 두 개가 더 싸서.
이거면 될 것 같아. 대파. 대파는 아무 데나 넣어도 맛있잖아.
야, 뭐 이거 고르는데 이렇게 애가 정신을 못 차려. 이거 몇 가지가 있어서 그래. 그냥 간장이면 간장 하나만 딱 있으면 좋겠어. 박간장.
야, 닭도리 하려고?
닭도리탕이 아니라 형님.
닭볶음탕?
이따 가보면 깜짝 놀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제가 자주 오는 식당입니다. <laughs> 사장님, 네. 어제 얘기한 저 돈 토마호크? 토마호크.
준비해놨어요.
아, 준비해 놓으셨네. 그래서 돈 토마호크.
돈마호크.
죽이지? 네. 이건 내가 부탁. 오케이. 요 정도만. 다른 게 또 있어서. 오케이, 고맙습니다.
요거는 제가 이제 서비스.
어유.
아, 이거 뭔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아, 소풍 캠핑장 여기 써있네. 소풍 캠핑장. 야, 여기가 캠핑장이야.
우와, 이런 거구나. 어디다 놓을까?
저기요, 갖고 가면 돼. 응. 오케이.
여기다 깔 거야?
예.
나 손톱 냄새 한번 일단 맡게.
<laughs> 자, 이거 들고 가.
다른 거.
됐어요. 형, 준규 형, 이거 해봤어?
누구?
이거.
나한테 물어보지 마.
해봤겠니?
<laughs> 해봤겠니?
아, 너 참, 상훈아. 네가 다 알아서 한다며.
형, 우리는 이거 처음, 우리 다 처음이야.
야, 거짓말 마. 어, 더워. 날씨 왜 이렇게 좋아?
가지고 이제 폴대를 어떻게 끼는지 봐야 돼.
아까 설명서 없어?
아니, 형, 이게 우리 오늘 중으로 되겠어?
안 돼.
해지기 전까지 어떻게든 해보자.
야, 내가 설명서를 보고 알려줄게.
설명서, 그래, 알아서 얘기를 해봐.
니들이 해. 자.
응.
<laughs> 이거.
이거 뭐야? 자세한 설명서가 없어.
자,
형, 일단 이거 껴보자.
1번 어떻게 해라 이런 거 있어?
그런 게 없어.
형, 잡아봐.
응.
아니, 끼면 어디서 끝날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하나를 쭉 끼자.
맞아?
어.
맞을걸?
아, 이래갖고 앞을, 이게 이렇게 돼야 돼. 응.
그러니까, 거기 잡아봐. 어디서 하나부터 껴서 나가자.
그게, 이게 한 통이야?
이게 하나네, 이렇게.
우와. 너무 낮은데? 너무 낮은데?
자, 둘, 셋.
아.
텐트 뭐 다 거기서 거기 아니야?
맞아. 그렇지.
아, 힘들어. 아, 씨.
아씨.
야, 이거 내가 다 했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야, 상훈아, 일로 와.
어? 어.
들어야 돼, 들어야 돼.
일로 와, 들어줄게. 갈 수 있겠어?
우리가, 야, 다리 양쪽으로 들어.
아, 씨.
그러면 형이 끼니까. 하나, 둘, 셋.
아, 야, 야, 야.
자. 껴.
야, 야.
껴. 껴.
야, 이거는 둘, 셋.
자, 하나, 둘, 셋. 자.
아, 쉽네.
됐지? 쉽지, 뭐.
야, 내가 다 했어.
봐봐.
됐어, 됐어.
야, 뭐 지들이 한다면서, 씨. 날 다 시켰어.
됐어.
아, 이렇게. 야, 최대한 당기면서 해야 돼, 원종아. 이걸 느슨하게 하면 안 돼.
네, 그러면 입죠.
하나씩 칠 때마다 바짝바짝 당겨서.
지금 이 센터가 맞아? 아니, 이게 삐뚤잖아, 지금.
자, 그런데 됐어, 됐어.
약간 삐진 게 우리 컨셉에 맞아.
그래요?
그래.
해.
일단 먹을 거부터 챙겨야 돼. 야,
그러니까요.
일로 와야 된다, 그거. 겨울에. 완전 장비빨이야, 이거는. 예. 멋도 있어. 어? 이거 봤어?
응? 야, 대박인데?
다 됐어.
형,
다 된 것 같아. 야, 일단 안정을 취하자. 앉아봐, 일단. 아우, 야, 잠깐만, 이거.
야, 우리 이제 앉았다 일어나면 자꾸 애와와거려. 아.
가운데 잘 사람, 어디 잘 사람, 이거 순번도 정해야 되고, 이따가 다 음식 해먹고, 뭐지?
알았어.
설거지 할 사람도 정해야 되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형님, 내가 준비해 온 게 있어.
뭐.
뭐래?
우리 다 전부 다 각자 다 골프는 치잖아.
응.
어프로치로 내기 위해서, 점수 내기 위해서 좀 힘든 건 다 정하자.
응.
아, 싫어.
<laughs> 힘든 거.
너 잘하잖아.
그러면 1등이 꼴찌한테 시켜.
시키기.
그래요? 그럼 오케이. 다 합의가 된 거야.
뭔데? 됐어.
야.
알았어.
시계 있지?
왕게임이야.
알았어, 왕게임.
시계 있지? 나 이거 하나 먹고 할래.
이거 뭐야?
이거.
이건
그냥 먹는 거네.
밑에 꼭 먹어야 돼.
꼭 먹어야 돼, 이건.
좋아, 좋아.
야.
불은 없어?
하나 더.
야, 먹고 시작해.
먹고 시작해.
이거 좋다.
일단 게임 시작하자.
아니, 지켜봐.
일로 더 옮겨, 옮겨, 옮겨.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밀려.
그렇지.
됐다.
이것도 가위바위보 해.
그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런, 씨.
1등. 나 56도.
그럼. 너 54도.
이런, 그래야. <laughs> 자, 5개씩.
그러면은 1인당 몇 번 해? 5개에서 저기 1, 2, 3, 4번 중에
저걸로 이제 점수.
저거 못 맞춰.
저렇게 하면 더 힘들어. 여기가 나.
진짜 이상한 데 간다, 봐봐. 어우, 깜짝이야.
놀라라. 4번 들어가, 4번 들어가, 4번 들어가는 줄 알았다.
들어간 줄 알았어. 오. 아우, 야. 어이!
어우, 씨. <laughs>
들어갔다.
아!
뭐야?
야, 저 맞고 들어갔어, 저거.
3점. 야, 뭐 어쨌든.
야, 맞고 들어가도 돼?
야. 아, 야.
잘하네.
자, 형은.
왜 이렇게 잘해?
나 3점.
나지?
네. 거기서 해야 돼.
자, 일단 첫 번째는 한번 쳐보고.
넘어가면.
깜짝이야.
놀래라, 이 씨발야. 이씨, 4번 들어가면, 야, <laughs> 그럼 한 방에 끝나는데.
들어가는 건데, 저거. 아. 아, 왜 그래? 아, 세다. 야, 너무해.
오.
에이.
아이.
아, 나 다 맞췄어. 아, 저거 다 맞췄는데. 야, 몇 세트야, 이거?
아니, 완세트지.
한 번이지. 형, 동점.
아니지, 원세트 아니야. 너 좀 하고 난 다음에 얘기해. 내가 실꼬라고 똑같은 짓을 하네.
응. 3점.
너 이거 맨날 연습하는 거잖아.
안 했어, 이렇게 해봐.
장비가 얘 거잖아.
그니까.
설마.
아유, 씨, 4번. 야, 4번 늘게.
두 개 남았다.
4번이 아니잖아, 상훈아. 밑에만 넣어도 이기잖아. 살짝.
오, 깜짝이야.
아유, 1번
그러면 이제
자, 비겼어.
늘라다.
둘이 1등.
아니, 비겼으면 다 다시야.
아니.
야, 그만해. 야, 어쨌든 1등이 안 나왔잖아.
1등을 가려야지.
아니, 그럼 다 다시야.
그건 다 다시이지. 그래.
왜냐면, 나이 먹었잖아.
그래.
<laughs>
아, 감 잡았어, 이제.
제대로 갔지?
잠들었어야 되는데.
아, 이거 봐. 에이. 아이. 어?
오, 3회 빵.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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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한번 넣는다 그랬지?
뭘 다시 하자고 그래.
아, 됐어, 됐어.
우와.
됐어.
야, 너 꺼내와.
아, 4점이야. <laughs>
야, 가만히 있어봐. 이게 뭐라고 종아리 힘이 들어가네.
뭉치야. 아빠, 아빠.
3점 2개 넣으면 이긴다. 아우, 야, 야,
그렇지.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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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들었다.
아유, 아유,
어유, 아유, 아유. 됐다.
아유, 아유.
4에 빵.
아, 얘 꽁치야.
빵점 주워와.
형 주워 줄게.
아, 큰일 났다. 씨. 꽁치가 2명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지?
야, 1등
아니지.
그럼.
뽑기라며. 너 왜 그래?
아, 그런가?
2점, 3점 넣을래.
이게 만분의 1 게임이다.
야. 야, 아우.
와, 4점 들어갈 뻔, 3점 들어갈 뻔.
조씨. 야, 하나만 넣어. 됐다.
아,
Oh my God.
야, 이걸 안 들어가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
야.
아니, 야, 안 들어간 게 이상한 게, 넌 아까 니 거 들어간 게 이상한 거야.
그러니까.
됐!
아.
아니야, 밑에라도 넣어.
우와. 우와. 야. 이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1등.
꼴찌 가려야지. 1등은 했고.
저 꼴찌가 2등 가려, 2등.
누구 먼저? 나 먼저 해?
난 얘가 못 넣는 게 너무 웃긴다. 난 얘가 못 넣는 게 너무 웃긴다. 지가 갖고 온 게임 아니야. 됐다. 아유.
3점.
야, 너. <laughs>
점점.
기분이 풀렸지, 좀. 어!
와, 아까 했어야지, 이렇게.
3점 4.
3점 4점?
아, 아까 이렇게 했어야지.
야, 5개 중에 4개를 넣었어.
4 4 3 2. 4 4 3 2.
야, 나 진짜 어처구니가 없다.
아우, 들어갔는데, 저건.
오씨.
야,
너 13점 했지? 하나 안 들어갔으면 끝났어. <laughs> 하나, 야, 두 개 한.
4, 4, 4 넣을 수도 있어.
그렇지.
그래.
그렇지. 3점. 야, 감 잡았네, 이제.
야, 드디어 하나 들어갔네.
아이고, 씨.
아유. 야,
끝.
까비. 됐어.
1, 2, 3.
3, 1, 2, 3.
자, 이 게임은 이제 오늘은 이걸로 끝난 거야.
아, 수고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요거 바로 전리 옮겨갑니다, 이제.
네!
이제 불 피우고 시작하는 거야.
Hi, hi.
아유, 정치야.
어우, 저, 야, 드론. 야, 드론.
이야, 씨, 우리 돈 많이 썼네.
아, 그래? 아, 저기 뭐 드론이 있어.
<laughs> 자, 게임에서 누가 1등 한 거지?
야. 1등!
형 1등. 2등!
2등! 꼴등, 꼴등.
<laughs> 꼴등! 불
야,
야, 이거는
피워!
근데 타임! 얘가 제일 미운 게, 꼴등이 이러고 앉아있는 모양새부터가 난 마음에 안 들어.
자세가 이렇게 돼 있어, 의자가.
아니, 그러니까 난
불 피자요. 불 피고 일단 갬성으로 불을 켜놓고.
잠깐만. 얘가 그때 나한테 우리 회의할 때 지가 이걸로 불 필 수 있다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걸로 피라고 그러라고.
지금 그걸로 못 펴. 한참 걸려.
못 피지? 그 아까 그때 말한 거 거짓말이라 그래.
항복. 아니, 어디 정글인가 어디 가서 이걸로 폈다.
그래. 이걸로 지가 이걸로 했대.
<laughs>
지가 이걸로 했대.
거짓말은 아닌데 한 시간은 걸려.
아.
진짜 그러면 너 내가 왕이니까 1시간 동안 불 피워봐.
아니야, 형.
<laughs>
불은, 형, 내가 토치 준비했어.
오!
완빵 토치.
와, 이거
자, 이걸로
오.
완빵이네.
하면 되고, 가만 있어봐. 해 넘어가기 전에 덩치도 밥을 한번 줘야 되는데?
고기 먹을 거야?
형, 이거 주자.
진짜?
내가 아까 이거 샀더니
야.
응.
원종이 형이 야, 닭도리탕 하려고 그러니? <laughs>
닭도리 하려고?
닭도리탕이 아니라 형님.
닭볶음탕?
이따 가보면 깜짝 놀래.
아, 덩치 주려고 그런 거야?
아, 이거를?
형 가서 줘봐.
네가 줘봐. 너가 줘봐.
형이 줘봐. 일로 와.
막내야, 줘봐라.
야, 꼭만 있잖아.
아, 네, 형님. 뭘로 줘?
손으로 줘야지, 걔. 덩치야! 맘만 먹자. 맘만 먹자.
이거?
일로 와봐, 일로.
일어서! Stand up. 일어서! 먹어. 입에 넣어줘. 이거.
아, 지금 난리 났어.
그렇지? 야, 이씨, 귀찮니?
왜냐면 이게 닭고기가 뼈가 날카로워서 익은 것은 날카로워서 주면 안 돼.
응. 익은 건 안 돼.
근데 생고기는 줘도 되거든.
이게, 얘가, 아니, 다
근데 얘 뼈 안 먹어?
뼈 먹지.
씹어 먹지.
다 먹지.
형, 딴 다리만.
일단 닭은 다리요. <laughs>
야, 불을 펴보자.
부르셔.
그래.
응.
여기. 더 넣어. 잔, 이거 줘봐. 더 넣어야 돼.
됐는데? 야, 이젠 붙었어, 무조건.
숯이 없나?
야, 나 앉아있어도 되지?
그럼
아유, 진짜.
1등이잖아.
아니, 골프들을 그렇게 많이 친 사람들이 그걸 못 넣나 그래?
아씨, 그래도 나는 2등 할 때 많이 넣어서 다행이다.
너무 많이 넣었어.
<laughs>
야, 근데 저거는 뭐고 이거는 왜 하는 거야? 이거는 음식하는 거?
이건 고기 구워 먹게.
저거는?
이거는 폼.
이거는 이제 갬성.
아, 우리. 나 저것도 있어야 되는데, 그 가루 뿌리는 거, 불멍할 때.
없어도 돼.
오로라 막 색깔 나오는 거.
아, 그거 있어. 저 가게에 있는데 돈 주고 사야 돼.
그거 있어, 다.
<laughs> 아, 이쪽으로 옮겨야 돼, 이쪽으로.
일로 와. 그러면
이거를.
얘를 옮겨, 얘를 그쪽으로.
예, 예.
어딜로 옮길까?
일로, 일로.
꺼야지, 그걸 꺼야지, 어떡하지? 꺼야지, 그걸 꺼야지, 어떡하지?
어?
잠깐만.
거부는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왜 이렇게 겁을 먹어, 불에?
이걸 꺼. 알았어. 이걸 끄고.
이건 들어도 돼.
아니, 그러니까 그걸 꺼봐, 일단.
어.
꼭마니까 형이 옮겨.
아, 어떻게 옮겨? 야, 둘이 옮겨야 돼. 야, 이거 들어줘야 돼, 여기. 어, 들었다. 야. 야, 내가 잠깐 프라이팬에 있어?
야, 이거 치워. 야, 이거 치워, 치워.
프라이팬에 있어?
아, 놀라라.
야, 프라이팬 같은 건 있어?
준경, 여기 열어봐. 형이 원하는 게 있을 거야.
아, 프라이팬 세트.
얘도 나 시켜, 왜?
형이 필요한 거니까.
내 왕인데? 내 왕인데?
아, 그래? 열어줄까?
<laughs> 어, 좋다.
열어줄까?
열어보자. 나 이런 거 여는 거 좋아해. 언박싱 좋아해, 언박싱.
언박싱이라고 그러지?
이건 거의 밥솥 수준인데?
안에 열면 별거 다 있지.
와,
시리즈로 있지. 시리즈로 다 있어.
시리즈로 다 있네, 이거.
따뜻한 국물 한번 끓여볼까?
누가?
제가.
어디서 끓일 거야? 여기서?
응, 응.
여기서? 이거 내가 쓸 건데?
여기.
여기도 있어.
그래, 거기다 해.
다 드러내면 이게
아, 이거 조금 타면은 콜 되면 올라와도 돼.
어?
있어. 이거 꽁마가 씻어와. 씻어야 돼. 쇳가루 있어.
응.
씻어와. 안 돼. <laughs>
야, 빨리 꽁마 시간 되기 전에 빨리 많이 시켜야 돼.
그러니까 빨리 식혀야지.
응.
이것도 씻어오라 그래.
이거 다 씻어와.
다 벌려놓고 가래.
아, 그럼 다시 오므려. <laughs>
어, 그렇게 들고 와.
여기 세면대 여기야.
알았어.
1시간 지났어?
이거 저 아직 멀었어. 이제 5분 지났어.
야, 진짜 이런 거 해본 지 얼마 만인지 모르겠네. 와, 여기 따뜻한 물도 나와.
대박.
따뜻한 물도 나오는데 콧물도 나온다. 다 씻었는데쇼?
아, 였네. 또 놓으시면 된다. 아유.
준규 형,
어?
응?
이런 거 봤어?
뭐야?
어묵탕이야?
뭐야?
어묵탕인데
응.
뭐야?
구마적 어묵 있어.
어,
<laughs> 이거 구마적 어묵 찾았어 내가.
대박이다.
야, 골 때린다.
야, 대박.
어? 구마적 부산 어.
와,
와, 야, 이거 어떻게,
짜자잔.
골 때린다.
이게 시크릿이야? 아유.
아이고야. 아, 코펠은 여기다 써야 돼. 저 구마적 어묵은 여기다 해야 되겠다.
그 여기다 해야 돼.
형은 국물 있는 거 여기다 하고.
국물 있는 게 아니야, 나는. 부대찌개가 아니라 부대볶음.
어.
이게 어묵탕 만들게 일단.
그래요?
야, 이런 거는 이웃 주민한테 물어봐야 돼. 오뎅탕 끓일 때요, 하얀 부분이 맛있어요, 파란 부분이 맛있어요?
하얀 데가.
뭐?
하얀 거.
하얀데
어.
무? 그거는 생무 먹을 때 먹는 거야.
생무 좀 먹어볼래?
저거 봐, 잘라봐.
이게 약간, 야, 이거 좀 먹어볼래?
안 먹어, 나는.
야, 무 맛있어.
무 맛있대.
안 먹어, 안 먹어.
왜?
야, 왜?
안 먹어.
왜?
고기 먹을 건데?
형 1등이 먹으라고 해.
먹어.
응.
<laughs>
<laughs> 간다네.
그럼 먹어.
<laughs> 이게 진짜 다 된 거라고, 숯이? 고기고. 고기 어딨어, 고기. 고기! 고기고. 고기 어딨어, 고기. 고기!
손이 커가지고 너무 많이 해서
손이 너무, 너 너무 많이 했어. 지금 더 끓이면 돼.
아야야야야.
이거 더 끓여야 돼.
아야야야야.
그러면 되지.
아야야야야.
아, 뜨거. 아, 뜨거. 이거 왜 만졌어? 아, 뜨거.
야!
브라더.
자, 여러분들도 위하여.
브라더.